오늘은 아샷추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아이스티에 샷 추가해서 만들기. 처음에 소주잔 크기에 따뜻한 물 반 정도 넣고 카누 하나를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카누가 따뜻한 물에 잘 녹게 저어주세요. 이제 유리잔에 얼음을 듬뿍 넣어주세요. 얼음을 다 넣었으면 아이스티를 부어주세요. 영상의 음료는 영 칼로리 레몬맛 아이스티입니다. 아이스티를 다 넣었으면 카누를 녹인 커피를 준비하시고요. 카누 커피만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어때요 여러분? 아샷추 만들기 정말 간단하죠? 올여름 시원하고 상큼한 아샷추 한 잔 만들어 드셔보세요. 음, 정말 맛있다.